일단 맥주 맛있어.
아, 나 오늘 내렸어, 이 층에.
네, 칼질해, 칼질해. 아이고.
아니, 나 내렸어.
도망쳐. 밖에 사람 있어요.
이 층에 너무 많잖아.
더 있지.
너 나가면 안 될 것 같아.
밖에 사람 있는데.
나간대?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 잡았는데 피가 없어.
아, 잠깐만.
살려줄 사람.
아, 여기 있어.
않아요. 앞을 조심하세요.
피가 너무 안 보여.
Your teammates can still recall you.
도망쳐. 너한테 아무도 안 간다. 간다. 안 간다.
야, 앞에 뭐 있는 것 같은데?
어디?
내 옆에 있어.
비행기가 늦게 떴네요.
<laughs> 귀신 소리 진짜.
비행기가 좀 늦게 떴네. 어디 갈까요? 누구였지?
아, 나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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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우.
진짜로.
아, 정신 차려.
진짜로 정신 차려.
무슨 소리야? 진짜 여기 이상해.
수연이 이거 처음이구나.
네, 아, 쟤 왜 저래? 나 쟤 목소리도.
전-
뭐.
박격포.
잠깐만. 야,
뭐?
누가 박격포 쏴요. 화염병 준비 중.
하지 말라고.
기분 탓인가?
무섭다고.
자동차.
사람 사람 사람.
올라갔어.
나이스.
어, 예!
이걸 잡아.
아, 겁나 때렸는데.
나 진짜 박격포가 피하.
달리는 거 다 빼고.
수현이 다음 판 도망가는 거 아니겠지?
아,
하지 마세요.
약간 어질어질한 거 같은데.
하지 마세요.
아, 좀 많이 심각한데 내가. 나는 아니야.
대홍단 감자.
돈 주세요, 돈. 돈, 돈.
오케이.
돈, 돈, 돈 때문에 야라.
My God.
네?
와, 진짜 my god.
일단 웃어줄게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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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어, 잠깐만, 수류탄 던졌어. <laughs> 도망쳐.
아니.
어, 튕겼어.
어, 사람이 죽었어.
어디, 어디, 어디.
우.
안 돼.
살릴 수 있어. 내려와.
내가 살릴 수 있어.
내려와.
갈게요.
올라가. 올라가. 오케이, 살려.
아, 풀좀.
여기 여기.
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어, 자동 살리는구나.
풀좀 보고 있어.
여기 두 명, 풀집에 두 명.
풀제 두 명 확인.
보고 있어. 보고 있어.
음성변조도 확인.
하나 컷.
오케이. 안,
운전면허? 근데 자가
자가다.
음성변조.
아, 음성변조.
핑 찍은데 정확히 짜.
아.
오, 나이스. 아, 아까워라.
아, 아깝다.
택시 부르셨죠? 시그마
땅 뛰고 아이고.
나는 왜 저거?
싫어.
나만 믿어. 아우 깜짝이야. 아우. 저기 저기다 자기야.
파이팅.
우리가 빠른데.
못 내렸다.
어,
살려줘.
Your teammate.
사람 두 명 확인.
맞아, 둘 내렸.
세 명 확인.
둘 내렸는데. 수영 쪽 기절.
나이스. 그럼 오늘 상점집 하나.
아, 이상한 소리 나 자꾸.
어, 잠깐만, 뭔 소리야.
잠깐만.
뭐야 씨.
살려.
일단 본거 기절.
어딨어?
어디로 가는 거요?
뭐야?
여기 있어. 닫아. 어, 너 닫아.
왼쪽에도 있다.
닫아 열어.
제쪽 그럴싸하네.
아니 잠깐 닫아.
일단
아니 열어.
앞은 위험해.
서치. 한 명.
응, 보고 보고 있어.
서치 한 명이라.
오케이.
지금?
아, 썩을.
아, 잠깐만.
이게 보이는
안 맞지?
앞에 뭐 있는 것 같은데?
네, 저 지금 안 맞는 거.
아, 옆에도
위험해.
어.
어, 아니야.
안돼.
소연님 빼요. 소연님 빼요.
도망쳐.
도망쳐.
아니, 너, 아니, 아니, 안 될걸? 너 맞는 거 같아.
정말야 여기 너무 얕아. 여기 너무 얕아.
아, 맞아.
나 일단 살리러 가.
너 맞을 텐데? 아닌가? 어? 나 구상 한 개만.
어, 빼지 말걸.
어. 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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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구상 없지.
응, 일로 일로.
여기 앉아.
구상,
어, 여기 앉아. 아 잠깐 닫아.
구상 한 개만 더 주실 분.
구상. 구상 일단 하나.
저도 없는
착해.
바로 앞에 지붕에 있어요.
아직 있구나. 어, 잠깐만. 테이블 라인에도 있네.
오씨 도망가.
아, 헤드 맞았다.
어, stop, stop.
으, 도망가.
나 간다. Nice. 내가 갈게. 잠깐만, 경기가 났어. 엑스보?
여기 자가. 어, 승리 앞에 자가.
Wow. 죽었다. 까 살았다.
여기 여기.
위험해.
두 명이에요, 두 명. 한 명이 아니에요.
확인, 확인.
아.
어, 잠깐만.
와, 저기 됐는데? 아.
두 명 있어?
어, 세 명?
아, 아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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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
아. 약간이란.
살려줘.
엑스봉 하나 기절이야. 엑스봉 하나. 엑스봉 기절. 하나 숨었고.
아, 제발.
아,
아까워라.
아, 이거 너무 아깝잖아.
가보자.
앞으로 컷!
가보자.
자.
치킨 먹을 때 됐다.
아우, 실패.
한번 가보자.
어, 읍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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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읍스.
내 거, 내 거.
내 총 어디 갔다?
음, 내 지금.
아, 핑 뜬다.
우리 쪽.
가자, 가자.
거기, 거기 둘.
좋지 않아요. 앞을 조심하세요.
돌이야.
아, 들어가 버렸네.
그 쪽방 안으로, 쪽방 안으로.
좋지 않아요.
어, 근데 오른쪽에 두 명.
앞을 조심하세요.
밖에도 있는데?
어, 여기 위험한 것 같아요.
아, 일 층도 겁내 많아. 없는 데가 없는데. 빼꾸, 빼꾸, 빼꾸.
Nice. 하나 더, 여기 하나 더.
좋지 않아요. 앞을 조심하세요.
건너편 둘.
좋지 않아요. 앞을 조심하세요.
어, 킬다 당했어.
건너편 둘 이상.
넌 죽었어.
네.
아.
와, 여기 문에.
살려줘.
Your teammates can still
여기 하나.
아, 잠깐만.
recall you.
여기 세 명.
나이스. 여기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
안 된대?
완전 딸.
안돼.
아,
아, 가네.
아, 둘이었어.
둘이라니.
아, 너무 억울한데?
한
야.
제가 마지막이었어?
마지막이었어.
그러니까 나도 몰랐어.
오케이.
파이팅! 거기 두 명.
내렸어. 칼로 잡았어.
아!
무기를 찾고 있어요.
찾고 있어요.
그럼 뭐야?
너 괜찮아?
여기 여기 여기.
나,
어디야 어디야?
아, 미안해, 나 총 없어.
어디에요?
여기 하나.
좋지 않아요. 앞을 조심하세요.
아, 미나.
아, 잡았.
어, 잡았어. 근데 또 뛰어 올라간다.
아니.
두 명 또 올라간다.
아,
어허.
아니, 근데 진짜 너무, 너무한 거 아니야?
유튜브 쇼츠도 안 나오겠는데.
진짜. 그게 너무 강탈마인데?
죽, 죽는 모음, 유령 음성변조 모음집.
끄아, 끔살, 끔살 모음집.
<laughs> 샵클랜 끔살 모음집.
진짜.
근데 반대. 우리가 당하는.
아, 왜 안 죽어?
뭐야?
앞에 뭐 있는 거 같은데?
뭐야, 사람 있대.
앞에 뭐 있는 거 같은데?
두 명 이상.
열, 열받아.
라.
안돼.
아, 못 잡았어, 미친.
어, 그렇게 건너오면. 어, 보시. 한 맞아서.
나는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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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렸어.
지붕에 있어.
야, 앞에 뭐 있는 거 같은데?
어, 보, 보, 보 뺏었어. 내 뒤에 더 있어.
변기가 공격해온다.
팔집이긴 합니다, 저. 아, 안 죽은 게 아니고.
우리 다 살았어.
응.
어,
아.
어, 낙하했어.
낙하!
잡은 거야?
아,
그거 컷.
어, 잡았어.
머리 한 번만 보여줘.
아.
Often dangerous.
유후!
그거 둘인가?
신난다!
어, 다운! 아, 한 명 더!
나이스.
하나 더, 하나 더.
어, 또 뺏겼다, 또 뺏겼다.
오른쪽으로 보는 중. 안 돼, 안 돼.
다 왔다, 다 왔다. 안 돼.
Dangerous.
들어와! 들어와! 아, 아, 와, 킬 찍었어. 예.
가버릴 거.
살려주세요.
어머, 숙모가 죽었는데?
어.
이끌어주세요.
아, 근데 이게
안 죽어? 왜 저기 왜 안 죽냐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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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진정해, 진정해.
아, 나 그 두 개. 낙하 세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.
제가 여기 표시했어요.
어, 잠깐만.
야, 앞에 뭐 있는 것 같은데?
능선에 낙하 세 개. 아, 망했다. 진짜 망했다. 저 광탈이 보인다.
자, 오삼삼, 사삼삼, 오삼삼, 사삼삼, 사삼삼.
어, 어떻게 낙하 세 개 내리네.
오케이, 피했어.
오.
빼고 있어, 빼고 있어, 빼고 있어.
빠르다.
아, <laughs> 나도 살려줘.
도망쳐. 일단 빼.
야, 오지 마.
사삼삼, 오삼삼, 사삼삼, 오삼삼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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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
도망쳐, 도망쳐. 어, 아, 왜, 왜, 아, 난.
아, 깜짝아, 마리아.
I'm recalling a teammate.
아베 마리아.
예, 살았어.
도망쳐야 돼.
짜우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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아, <laughs>
Thanks.
<laughs> 부활했어.
도망쳐, 나간다.
도망쳐.
수영 심하죠?
음, 음.
어디로 가요?
튀어.
물론 가자, 물론, 물론, 물론.
몰라, 일단 튀어.
앞에, 앞에 뭐 지나갔어, 방금 왼쪽으로. 바람, 바람.
바람 먹인.
음, 이게 아니었다.
아, 따.
미쳐. 안 돼, 도망 겁내 잘 치네. 빨지.
내가 못 살음. <laughs>
나도 못 살아. 아, 아, 왜 안 죽어? 아, 죽었어?